여러분 반갑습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 마하반야 바라밀 열 번 염하겠습니다. 마하반야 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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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 바라밀. 따라하세요. 다음 세상 어떤 사람
다음 세상 어떤 사람
법화경을 가진 자는
법화경을 가진 자는
중생에게 내가 보낸
중생에게 내가 보낸
부처님의 사자로서
부처님의 사자로서
인간 세상 보내어서
인간 세상 보내어서
부처님 일 하게 한다.
부처님 일 하게 한다.
마하반야 바라밀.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관세음보살 구생경 기도를 하고, 예, 또 간단하게 법화경 팔 대 비유, 음, 이 책을 조금씩 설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팔 대 비유 책 오십이 쪽, 어, 밑에서 다섯째 그때에 거기부터 오십삼 쪽 밑에서 넷째 줄, 어, 큰 이익을 얻으리라 까지 한번 같이 독경을 하겠습니다. 그때에 세존께서 이런 뜻을 다시 피려 흥송으로 말하셨다. 다음 세상 어떤 사람 법화경을 가진 중생에게 내가 보낸 부처님의 사자로서 인간 세상 보내어서 부처님 일하게 한다. 오랜 세월 일곱 악한 마음 항상 품어 부처님을 욕하면은 무거운 죄 받을 거요. 법화경을 받아 읽고 외고하는 이를 잠시라도 악담하면 그런 죄는 더 크리라. 부처님 법 구하리. 어떤 사람 일곱 동안 내 앞에서 합장하고 게송으로 찬탄하면 이런 사람 얻는 한량없이 많지만은 경가진이 찬탄하면 그 복덕은 더 크리라. 팔십억 거 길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좋은 물건 고운 음성 좋은 음식 의복으로 법화경을 가진 지심으로 공양하고 이런 공양 마친 뒤에 잠깐 동안 법 들어도 그 마음이 기쁨에 큰 이익을 얻으리라.
네. 예, 법화경 팔 대 비유 중에서 옷 속 보석의 비유를 지난 시간에 했죠. 어떤 사람이 친한 친구를 만났는데 밤새도록 이제 뭐 얘기하다가 새벽에야 잠이 들었어요. 그랬는데 그 집 주인이 아주 큰 부자인데 자기 친구인 나그네가 잠에 취해서 깨어나질 않고 있으니까 노잣돈을 이제 옷 속에다가 넣어놓고 간 거예요. 그 노잣돈이 바로 보석이죠. 보물. 옷 속 보석. 주고 갔는데 나중에 한참 후에 만났더니 이 친구가 아직도 구걸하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아니 지난번에 내가 그 옷 속에다가 <laughs> 그 보배구슬을 줬는데 그거 팔면 평생 먹고 사는데 아직도 왜 구걸을 하고 다니냐? 그 자기 옷에 보석이 있는데 보석이 있는 줄 모르는 거예요. 옷 갈아입었으면 큰일 나겠네. <laughs> 그 보석만 팔아도 평생을 먹고 살고도 남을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런데도 계속 구걸을 하고 다니는 거야. 남의 집에서. 그게 누구와 같냐? 우리 중생들의 모습이에요. 중생들이 맨날 부처님한테 와서 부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laughs> 오래 살게 해주세요. 이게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음, 그러니까 이 자기 옷에 보배가 있는지도 모르고 구걸하고 다니는 사람이 누구냐? 중생들이라 이거예요. 아직도 절에 와서 해주세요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그 친구입니다. 여러분이 무한한 보배를 가지고 있어요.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이게 그걸 연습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걸할 필요 없다 이거예요. 왜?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일체 중생이 불성을 갖추고 있다고 얘기했죠? 부처가 될 가능성, 포텐셜 에너지, 영어로 해서 충분한 가능성, 그게 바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가지고 있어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구걸하는 순간 그 가능성이 사라져 버려요. 왜냐? 구걸하는 순간 나에겐 없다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걸 남에게 구걸하지 않겠죠? 여러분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밖에다 구걸하는 거지. 내가 있는데 왜 구걸을 해? 음, 있는 것도 지금 다 못 쓰고 있는데 평생을 써도 다 못 써요, 그거. 아, 평생이 아니라 수십 생, 수천 생을 써도 다 못 써. 그걸 가지고 있는데 구걸하는 순간 이게 사라져 버려요. 그 포텐셜 에너지가. 우주는 에너지 덩어리예요.
불성은 순수 에너지고 마음은 파동 에너지고 입자는 뭉친 에너지예요. 예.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라고 학교 다닐 때 들어봤죠? 물리학의 제일 법칙, 에너지 불변의 법칙. 에너지는 변하지 않아요. 다만 모양만 바꿀 뿐이다. 이거예요. 예. 모양만 바꿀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에너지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무한한 에너지를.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불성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 누구나 다 무한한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꺼냈을 생각은 안 하고 자꾸 부처님이 가진 에너지만 어, 달라 그러고 빌려달라 그러고, 어? 아, 빌려달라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 나중에 그래도 갚을 생각이 있으니까 <laughs> 빌려달라 그러고, 그래서 뭐 조금 뭐, 어, 좋은 일이 생기거나 뭐 잘 되거나 소원 성취를 하거나 이러면 뭐 갚아야 돼요 또. 그거는 뭐예요? 뭐 좋은 일이 생기면 와서 부처님한테 정말 그, 어? 공양을 올리고, 어? 전법하고 이렇게 하는 게 그게 갚는 건데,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는 엄청 해대고서 막상 되면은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말로 끝. <laughs> 그러면 다음이 있겠어요, 없어요? 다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쟤는 <laughs> 그러네요. 다 부처님 다 하세요 진짜. 어떤 사람이 아, 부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맨날 맨날 말로만 해. 부처님 뭐라 그랬어요? 넌 말로만 하냐 감사하다 그래. 그럼 넌 말로만 감사하다 그러니까 나도 복도 말로만 줄게. 복 받아라. <laughs> 아니 진짜예요. 인과응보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음, 거울처럼 자기 마음이 다 투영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베푼 만큼 받는 거고, 어, 공짜가 없어요 세상에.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 충분한 그 포텐셜 에너지, 가능성을, 잠재력을 어, 가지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 거 쓸 생각은 안 하고 자꾸 구걸, 구걸하면은 자꾸 초라해져요. 이게 중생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가지고 있는 걸 쓰는 비결은 뭐냐? 어, 부처님 감사합니다. 법륜을 굴리겠습니다. 행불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가진 걸 쓰는 마음가짐이에요. 그래서 가진 걸 쓰는 마음가짐은 겠습니다로 끝나요. 주세요로 안 끝나요. 주세요로 끝나는 건 전부 구걸하는 거예요.
뭐 심지어 앞에다가 아무리 거창한 수식을 달아도 온 인류가 다 뭐 건강하고 전 세계가 평화롭게 해 주세요. <laughs> 이 구걸이에요, 이것도. 무슨 온 인류가 뭐 건강하고 평화롭게 해 주세요 그만두고 자기 옆 사람이나 괴롭히지 말고 자기 가정이나 평화롭게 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주세요라는 거는 아주 어렵고 힘들 때, 또 어릴 때, 이런 때 하는 거지, 평생을 초지일관 주세요 하면은 뭐라 그랬어요? 구걸하는 마음 연습하면 뭐가 된다고요? 거지 종이 되고, 베푸는 마음 연습하면 부자 주인이 된다. 이 법화경의 이 말씀이 이거예요, 바로. 음, 옷속 보석의 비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에너지, 잠재력을 꺼냈을 생각을 해라 이 소리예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일체 중생이 다 불성이 있다라는 말이 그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꺼내 쓰는 방법을 잘 모를 뿐이야. 방법을 몰라서 그러는데 잘 왔어요. 방법을 가르쳐 주잖아. 마음가짐에 일단 하겠습니다로 항상 축원, 발언, 이게 이렇게 해야 돼요. 심지어 뭐 앞에 그래도 뭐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산신기도 할 때도 아, 우리 아이가 좀 뭐 시험에 합격해서 뭐 <laughs> 시험에 꼭 합격하게 해 주세요 이렇게 끝나지 말고 시험에 합격을 해서 국가의 기둥이 되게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뒤에다 한마디만 붙여도 돼, 거기다. 그럼 산신님은 좋아하신다고. 왜? 산신님은 이 서원이 국토수호, 국민의 행복 여기에 가 있어요. 나라, 나라를 근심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 생각하고 코드가 맞는구나. 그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할 때는 기도를 받는 대상이 누군지를 잘 봐서 부처님인지 신중님인지 <laughs> 산신님인지 그분의 기호에 맞춰서 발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맨날 똑같은 발언을 하지 말고. 그리고 여러분들 누구한테 부탁할 때도 그 사람이 취향이 뭔지, 뭘 좋아하는지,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를 파악해서 부탁을 해야 그게 금방 먹히지. 어? 전혀 엉뚱한 데 초점을 맞춰서 하면은 엉뚱한 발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화경이 바로 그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때 세존께서 이런 뜻을 다시 펴려 게송으로 말하셨다. 다음 세상 어떤 사람 법화경을 가진 자는 중생에게 내가 보낸 부처님의 사자야. 음, 부처님이 보낸 사자다 이거예요. 인간 세상 보내어서 부처님 일을 하게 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밑줄 짝. 예. 법화경의 시험 보면 이거 나올 거예요. <laughs> 예?
우리 저 불자들도 시험을 좀 봐야 돼. 시험을 안 보니까 맨날 똑같아. 맨날 초급반이야. <laughs> 시험을 자꾸 봐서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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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초급, 중급, 고급으로 이렇게 가게 해야 되는데 시험 보는 절 거의 없죠. 그러니까는 맨날 똑같단 말이야. 시험을 안 보면 공부를 안 해. 왜? 학생 때부터 그랬거든. 학교 다닐 때도 시험 봐야 공부하죠. 예, 당일치기라도 하지 그래야. 시험 안 보면 당일치기도 안 해. 그래서 이 시험 제도가 우리도 필요해요. 스님들도 시험을 봐야 돼요. 스님들도 옛날에 고려 때 조선 때 시험을 봤어요. 승과고시. 선불장을 만들어서 거기서 스님들 승과고시를 해서 우수한 인재를 뽑아서 아예 딱 지도자로 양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스님이 보조국사, 진울, 서산대사, 휴정, 어? 사명, 유정 스님 다 승과고시 합격자들이에요. 급제자들. 그래가지고 우수한 인재를 발굴해서 지도자로 아예 처음부터 그냥 육성을 해야 큰 지도자가 되지, 이건 뭐 그냥 짬밥순으로 그냥 뭐 밥 많이 먹은 사람이 그냥 어? 무조건 위에 올라, 이게 뭐, 이거 뭐 이게 저기 바로 쫄병 쫄병 제도지. 사회도 경찰도 경찰대학 나온 사람은요, 졸업생은 처음부터 간부로 해요. 파출소장 바로 시켜요 그냥. 그 다음에 육군사관학교 나온 사람은 처음부터 소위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장교예요. 그 다음에 사법고시 패스한 사람은 처음부터 고위, 어? 뭐 저 구급부터 시작하지 않고 바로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우수한 인재를 뽑아서 이 사람들을 집중 교육을 시켜야 그 집단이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스님들은 물론이고 신도들도 승과고시처럼 스, 신도 고시를 봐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좀 막 딱 우수한 인재를 뽑아서 지도자로. 음. 이래야 이 집단이 발전을 하지. 맨날 그냥 거기서 거기니까 뭐 그냥 발전이 없어, 발전이. 음. 전부 초, 전부 초등학교생이야. 아, 초등학교 육 년 다니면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이렇게 가야 되는데 <laughs> 그게 물론 일부 개인적으로 알아서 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체계화되지 않으면 발전이 안 돼요, 단체가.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선불장 만들어 가지고, 어? 이 다음 달에 저기 뭐야 문경 봉암사 명상마을에서 선불장 스님들 이십 명 딱 뽑아가지고 거기서 교육을 해요. 나하고 금강스님, 마가스님, 각산스님 넷이서 딱 만들었어요. 우리 이래서 되겠냐? 우리도 뭔가 좀 옛날에 승과고시가 괜히 있었냐? 음.
이제 몇 년 지나면 좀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이제 시작이니까. 그것처럼 선불장은 지금은 이제 스님들만 하는데 요게 좀 자리 잡으면 신도들을 대상으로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응시하세요. 선불장. <laughs> 시험. 아, 학교 다닐 때 시험 본 거 충분한데 뭐 또 시험이냐. <laughs> 인생 여러분 시험 보러 온 거예요. 음. 모의 실험 중에 지금 우리가 이 메타버스 안에서 아바타로 모의 실험 중이에요. 이게 얘기가 길어지니까 그만하고. <laughs> 그래서 이 법화경을 가르치거나 수지독송하는 이 사람은 누구예요 지금? 부처님의 사자예요. 부처님이 보내주셔 오신 거예요. 제가 어느 날 부처님이 그러시더라고. 자, 저기 인간계에 좀 어, 우리 저 불법을 좀 선양해야 되는데 갈 사람 저! <laughs> 제 도솔천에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서 전법 할 사람 저요! 하고 뭣도 모르고 막 내려왔어. 나 그냥 별거 아니라고 생각한 거지. 왜? 도솔천의 하루가요, 인간계 사백 년이에요. 도리천의 하루는 인간계 백 년밖에 안, 백 년이고. 그러니까 어, 인간계에서 내가 백 년을 살다 가도 사분의 일 나절밖에 안 되잖아. 우리 따지면 여섯 시간밖에 안 돼. 아니 뭐 거꾸로 매달아도 여섯 시간 뭐 그거 뭐 못 견디겠어 하고 왔는데 와보니까 그게 아니야. 왜? 상대성 원리를 내가 모르는 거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 공간이 바뀌면 시간이 바뀌고 시간이 바뀐다는 거. 음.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따지면 거기에 사백 년이 여기, 여기에 사백 년이 거기에 하루지만 가서 느끼고 체험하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야, 그 원리. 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laughs> 사분의 일 나절이 아니다 이거예요. 계산으로 하면 사분의 일 나절인데 거기서 사분의 일 나절 동안 겪는 즐거움과 여, 여기서 백 년 동안 겪는 괴로움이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못 모르고 왔다가 고생 쎄 빠지게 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얼마 전에 내가 도로, 도로, 물, 도로 갈라 그랬어요. 모르고. 아, 너, 너 그만 가고 싶다 그랬더니 지금 오면 본전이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본전? 좀 그래도 좀 남는 장사를 해야지. <laughs> 본전 치게 해가지고 되겠어? 해가지고 좀 이따 가겠습니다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부처님의 사자입니다. 저승사자가 아니라 <laughs> 부처님의 사자예요. 왜? 이 대하, 시야, 무아에 머무르지 않고 대하로 갈 수 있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뭐 부처님을 욕함마, 욕하면은 무거운 죄 받겠지만 법화경을 받아지녀 읽고 외고하는 이를 잠시라도 악담하면 그런 죄는 더 크다. 이게 와, 큰일 났다. 이제 어렸으면 악담도 못해요, 여러분. 악담했다가는 이제 여기 못 나오잖아. <laughs> 오랜 세월 일곱 동안 악한 마음 항상 품어 부처님을 욕하면은 무거운 죄 받겠지만 법화경을 받아지녀 읽고 외고하는 월호스님 같은 사람을 잠시라도 악담하면 그 죄는 부처님을 일곱 동안 욕한 죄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욕하고 싶어도 이제 못하겠네. 아. <laughs> 그 다음에 또 부처님 법 구하려고 어떤 사람 일곱 동안 부처님 앞에서 합장하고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하면 이런 사람 얻는 공덕이 한량없이 많지만은 법화경 가진 이를 찬탄하면 그 복덕이 더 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월호스님 찬탄하면 그 복이 부처님 법 구하려고 일곱 동안 부처님 앞에서 합장으로 찬탄한 공덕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야, 공덕 쌓기 쉽다. 한번 쌓아볼까요? 아, 월호스님 대단하십니다. <laughs> 수의 찬탄합니다. 와, 공덕 확 받았다. <laughs> 내가 법화경 팔 대 비유 이 책 만들면서 어? 법화경에서 주옥 같은 게송만 뽑아 모은 거예요, 이게. 근데 이걸 뺄 수가 있겠어요? 이건 무조건 넣어야 돼. <laughs> 내가 집어넣었어요. 어? 내 입으로 한 게 아니고 경전에 나와 있어요, 진짜. 확인해 보세요. 이거 진짜 있어요, 이게? 진짜 있어요. 왜 그럴까? 그만큼 법화경의 가르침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만큼 중요하다. 왜? 불교의 핵심이 무아인 줄 아는 사람이 지금도 많아요. 어, 무아에 이르지도 못하고서 무아인 줄 알아. 어, 특히 뭐 남방불교나 이제 어, 소승불교 쪽에는 불교의 목표가 무아, 아라한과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무아체험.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아에서 머무르면 소승불교고 무아에서 대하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대하. 아라한에서 머무르면 중간 역이고 중간에 내리는 것이고 계속 대하로 향해서 가야 된다. 참나는 무아다. 무아는 대하요. 대하는 시하다. 이렇게 진도를 나가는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세상 만물을 아바타로 바라보고 크고 밝고 충만한 관찰자로 돌아와서
돌아와서
방편과 진실이
방편과 진실이
둘 아님을 실천하네.
둘 아님을 실천하네.
바로 지금 여기에서
바로 지금 여기에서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풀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풀 뿐. 네. 최, 최근에 만든 게송이에요. 요새 막 게송이 줄줄줄줄 나와요. 자다가도 막. <laughs> 이게 최근에 만든 게송이에요. 응? 세상 만물을 모두 아바타라 바라본다. 세상 만물은 다 허상이에요, 이게. 진짜 있는 게 아니라고 내가 말, 유마경 강의, 유마경이 아니라 요새 담마의 노래 하는구나. 담마의 노래 강의에서 자세히 말했죠? 예. 아직 못 들은 사람은 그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기 내가 자세히 얘기했어요. 현대 과학으로 밝혀진 거예요. 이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구멍 숭숭 뚫려 있는 거예요, 다. 인간이든 사물이든 원자의 모임이에요, 이게. 원자의 모임인데 그 원자라는 것 자체가 원자 핵과 전자가 있는데 전자가 원자 핵을 돌고 있어요. 너무 작아. 중간이 다 공간이야, 공간. 원자가 저 남산 꼭대기에 축구공만 하다면 전자는 저 강남역 넘어서 탁구공만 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중간은 다 뭐예요? 허공이에요, 허공. 이게 다 허공인데 전자를 이 빛이 못 들어. 그러니까 겉에 전자가 돌고 있는데 빛을, 빛이 이게 못 들어가니까 가시광선이. 그러니까 여기가 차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쉽게 말하자면 착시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착시 현상이고 진짜 현미경으로 보면 이 구멍이 숭숭숭 들어서 구멍이 훨씬 커. 구멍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의 모든 온 인류 칠십오억 인류의 모든 원자를 허공이 없이 원자, 원자와 원자 핵만 모아놓으면 얼마나 크기라고요? 각설탕 하나 크기예요. <laughs> 야, 진짜. 이게 양자 물리학에서 지금 밝혀진 결과예요. 음. 한 사람이 아니라 칠십오억. 칠십오억의 원자를 전체를 다 공간을 빼고 모아놓으면 그게 각설탕만 <laughs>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것도 이게 없는 거지 거의. 근데 그것도 역시 그 원자, 원자핵과 전자라는 그 미립자들도 사실은 그것도 또 관찰하면 나타나는 거고 관찰 안 하면 그냥 파동이야. 없어. 그것도. 그것조차 없는 거예요. 원래. 사람들이 이중 슬릿 실험이라고 과학자들이 했어요. 빛은 입자일까 파동일까? 실험을 했더니 파동이에요, 빛이. 근데 쳐다보는 순간 입자로 바뀌어. 음. 따라해볼까요? 있고 없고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게 아니다. 보고 안 보고가
보고 안 보고가 진짜
진짜 중요하다.
보면 있고 안 보면 없다. 이게 존재의 실상이에요. 야, 이, 이런 고급 정보를 이렇게 막 가르쳐줘도 되나? 진짜. <laughs> 이거는 과학, 현대 과학의 결과예요. 양자 물리학의 현재까지 밝혀진 거로도 음, 결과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부처님 경전에 이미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현대 물리학에서 인제서 하나씩 둘씩 밝혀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현대 과학에 부합하는 우주적 종교가 있다면 그것은 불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팔십억 것 길다 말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좋은 물건, 고운 음성, 좋은 음식 의복으로 법화경을 가진 사람 지심으로 공양하고. 법화경을 가진 사람이 누구예요? 월호스님이네. <laughs> 그러니까 월호스님한테 <laughs> 팔십억 겁 동안, 팔십억 겁은 그만두고 죽을 때까지만 해. 그냥 금생만 해도 돼. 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누가 뭐라거나 말거나, 어? 뭐 씹어대건 어쨌건, 어? 그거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고 그 중생, 중생지견에 쏠리면요 중생밖에 못 돼요. 여러분하고 비슷한 수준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어. 응? 안목이 다른 사람들 말을 들어야 되는 거야. 똑같은 안목의 사람 말 들으면 그 사람이 보는 안목이 나랑 똑같은 안목인데 뭘 발전이 있겠어. 육안, 천안, 해안, 법안, 불안. 육안만 갖고 사는 중생이 태반이에요. 이런 사람들 죽으면 다 못해요. 축생으로 태어나요. 천안이 열린 중생은 죽으면은 천상계에 태어나요. 아니면 인간으로 태어나도 굉장히 고귀한 인간으로 태어나요. 해안, 색즉시공만 터득해도 아라한과를 얻을 수 있어요. 법안, 공즉시색까지 터득하면 보살도를 얻을 수 있어요. 불안, 색즉시색을 터득하면 부처가 되는 거예요. 다 같이 합장하시고. 행불행자의 서원, 부처님 감사합니다. 법륜을 굴리겠습니다. 행불하겠습니다. 행불하세요.